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김일성 찬양물 4,000쪽을 갖고 있던 민노총 전 간부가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양 씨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이적 폐어물 4,000쪽을 갖고 있었고요. 지난 2018년 9월 중국 광저우에서 북한 공작원을 접선해서 지령을 받고 귀국해서 활동한 혐의입니다. 작년 11월 1심에서 징역 15년을 선고받은 민노총 간부 성모 씨의 공범입니다. 저번에 성모 씨라는 사람은 징역 15년을 받았는데요. 이 사람과 공범이 다시 또 지금 기소가 된 것인데, 이 사람은 이적 폐어물을 무려 4,000쪽을 갖고 있었습니다. 수원지검 공공수사부 허훈 부장은 지난달 31일 석 씨와 함께 중국에서 북한 공작원을 만나서 귀국한 혐의, 이적 폐어물 12건을 소지한 혐의 등으로 양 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이 사람은 말이죠, 국가보안법상 특수, 잠입, 탈출, 찬양 고무죄가 되죠. 자, 북한 공작원을 만났죠. 그리고 이적 표현물을 가지고 들어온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12건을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실이 법무부에서 받은 양 씨 등의 공소장을 보면 양 씨가 갖고 있던 2003년 발행된 519쪽 분량의 장편사화 단구는 고조선의 시조 단구를 다루면서 김일성을 찬양 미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420쪽 분량의 1988년 발행된 김일성 선집 1권은 혁명투쟁의 주인은 인민대중이며 인민대중이 조직 동원돼야 혁명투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등의 북한 체제를 찬양하는 내용이 대부분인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양씨가 갖고 있던 이적 표현물은 모두 3,959쪽에 달하고요. 정치경제학 개론, 주체의 정치경제학은 남한을 미국의 식민지로 규정하고 북한 체제를 이상적이라고 선전하는 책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체사상 총서 2권 내지 10권은 김일성의 혁명 주체사상을 넓은 길을 열어줄 불멸의 혁명사상으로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검찰은 양 씨에게 지난 2018년 9월 중국 광저우 월수공원 부근에서 석씨 및 민노총 경기중부지부 사무처장 김모 씨와 함께 북한 공작원을 만난 혐의도 적용했습니다. 이 혐의 등으로 지난 2023년 5월 먼저 기소된 석 씨는 1심에서 징역 15년을 선고받고 지금 2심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검찰은 양 씨와 김 씨가 이적단체 지사의 핵심 구성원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은 북한 문화교류국으로부터 국가기밀 탐지, 수집 및 민노총을 매개로 국내 정당, 사회단체 정치활동에 개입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 구체적인 지령을 하달받고 이를 이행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모임의 이 단체 이름이 지사입니다. 이 지사라고 하는 이 단체 모임에서 국가기밀을 탐지하고 수집해가지고 이거를 말이죠, 정당, 사회단체 정치활동에 개입하는 데 쓰고, 그리고 또 민노총이라는 조직을 이용해가지고서 여러 우리나라의 정당, 사회단체 여기에서 북한의 어떤 그 지령을 침투시키는데 그런 역할을 해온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중 양 씨는 회계과장을, 김 씨는 1팀장을 맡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지사라고 하는 조직의 양 씨는 회계과장, 그리고 김 씨는 1팀장을 맡고 있는데 이런 반국가 단체에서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총책인 지사장 석 씨는 북한과 직접 통신하는 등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조직원들에게 개별 임무를 부여하고 활동 결과를 북한에 보고하는 임무를 맡았는데 그 석 씨라는 자가 징역 15년을 이미 받고서 지금 2심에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들이 이와 같이 북한의 어떤 지령을 받고 활동하는 자들인데 민노총의 그 또아리를 들고서 민노총을 이용해 가지고서 우리나라 정당과 사회단체의 북한의 저 어떤 찬양, 고무 이런 것들을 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나 의원은 대규모 반정부 집회를 주도하는 민노총의 본색이 드러나는 것이라면서 간첩법 개정을 뭉개는 현실이 개탄스럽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핵심은 뭐냐? 민노총입니다. 민노총. 그러니까 민노총의 전 간부 내지는 민노총의 간부들이 이와 같이 민노총을 하나의 숙주로 삼아가지고 민노총을 숙주로 삼아가지고 북한을 갖다가 찬양하고 북한을 갖다 이롭게 하는 그런 활동을 해오면서 우리나라의 시민단체와 우리나라의 정당에 이렇게 또아리를 틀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아, 이거 아주 나쁘죠. 왜 그러냐면 그냥 간첩이라면 우리가 쉽게 또 이렇게 금방 알아보고 잡을 수 있겠지만 이게 우리나라 사람이 민노총에서 간부 내지는 민노총 활동을 하면서 이 민노총에 숨어가지고 민노총 활동을 빙자해가지고 노조 활동을 빙자해가지고 북한 찬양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난 것이죠. 그러면서 이 민노총의 자금과 조직을 이용한 거죠. 민노총의 자금과 조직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간첩 활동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놈들이 잡혔기에 망정이지 지금도 민노총 속에 저 북한의 간첩들이 침투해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혹이 있는 것이고, 지금 대공 간첩 작전이 사실은 국정원에서 손을 떼고 경찰로 넘겼는데 경찰은 또 그런 능력과 조직이 없다. 그리고 그런 자금도 없다. 그래서 간첩을 못 잡고 있다. 그러면 지금도 여러 곳곳에 특히 민노총이라든지 이런 곳에 숨어서 암약하는 이 간첩을 놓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김일성 찬양물 4,000쪽을 갖고 있던 민노총 전 간부가 이번에 이제 기소가 됐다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한테 또 경각심을 갖게 하는 것이죠. 수원지검 공공수사부 허훈 부장이 지난달 31일 석씨와 함께 중국에서 북한 공작원을 만나서 귀국한 혐의, 그리고 이적 표현물을 12건 소지하고 있던 혐의 등으로 양 씨라는 자를 불구속 기소했는데 이 양 씨라는 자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어떤 책을 갖고 있는지를 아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적 표현물, 김일성을 찬양하는 그런 어떤 책들 이런 것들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고, 뭐 주체사상, 총서 이런 것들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들을 잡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민노총 속에서 노조 활동을 빙자해서 그런 활동을 했기 때문이죠. 다만 이들이 중국 가가지고 말이죠, 북한 공작원을 접선해서 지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보면 꼬투리가 돼가지고서 이제 꼬리를 잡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말이죠, 지금 특히 중국에 지금 사람들을 북한이 이용하고 있는 게 아니냐. 지금 북한 애들은 우리가 간첩죄로 처벌을 할 수 있지만 중국인들은 간첩죄로 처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간첩법에는 지금 외국인 제3국 이런 데를 갖다 간첩으로 지금 처벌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법을 고쳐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나서지 않고 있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어떤 특별한 이유가 됐죠. 그리고 우리 2030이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으로 급속히 쏠리는 이유도 결국은 이 간첩법의 개정을 막았던 전 민주당 쟤들을 더 이상 우리가 그대로 둘 수 없다, 이런 것들 때문인데요. 어쨌든 간첩이 이렇게 또 잡힘으로써 간첩이 진짜로 있구나, 뭐 말만 들었던 간첩, 그리고 실제로 간첩이 지금도 있어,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지금도 간첩이 활동하고 있고 오히려 더 암약하고 있다. 그리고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문재인 때 특히 말이죠, 이 간첩들을 갖다가 못 잡고 그냥, 아니면 못 잡았다기보다도 사실상 잡는 것을 포기함으로써 상당히 문재인 때부터 이 간첩들이 뿌리를 내린 게 아니냐. 그래서 우리나라의 조직에 깊숙이 지금 또아리를 튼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간첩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조금 더 늦으면 이제 사실상 먹히고 만다. 우리가 그 간첩을 잡기는커녕 그 간첩들에 먹히고 말지 않겠느냐. 그래서 바로 이 반국가 세상 단체 내지는 어떤 주권 침탈 세력, 여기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고, 그거를 우리가 잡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계엄까지 갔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또 저번에 석시 15년을 받았던 그자가 이제 1심에서 15년을 받았었는데요. 2심에서는 이제 얼마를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그자의 공범들입니다. 양씨, 이 사람이 잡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무엇보다도 민노총에 또알을 털었다는 거, 근데 북한 간첩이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 많이 알려야 됩니다. 구독, 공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